안녕하십니까. 평택 덕분힐링스쿨의 이삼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기도 성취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. 기왕에 기도를 하면 성취가 잘 돼야 되겠죠. 제가 자, 화면이 잘 보이게 제가 옆으로 앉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기도는 성취가 잘 돼야 되는데 어떤 기도냐? 기도는 감사를, 미리 감사를 해서 아예 열매가 딱 이루어지는 그런 기도를 해라. 그 기도는 즉 내가 하는 기도가 이미 다 이루어졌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한 기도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얼마나 내용이 <clears throat> 충실하길래 기도가 바로 그렇게 성취가 되냐? 분명한 목표가 있고 고귀한 생각이 그 기도에 담겨 있으면 성취가 잘 된다. 고귀한 생각은 뭐냐? 다 함께 잘 되자는 그런 기도입니다. 즉 내가 우리 아들이 이번에 대학에 잘 좋은 대학에 잘 붙었으면 좋겠다 이런 기도를 하는데, 기왕이면은 오늘 시험을 보는 모든 학생들이 그동안의 실력 발휘를 충분히 해서 좋은 결과가 나와서 덕분입니다 이런 기도를 하면 그게 바로 다 함께 기도가 되는 것이고, 우리 아들이 이번에 군대를 갔는데 군대 가서 군 복무를 잘하고 오기를 바란다 이런 기도도 좋지만, 예? 이번에 이 군대에 간 모든 청년들이 다 군복무를 잘하고 잘 귀가해서, 어? 이 사회에 큰 역군이 되어서 덕분입니다 이런 기도면 또 다 함께 기도가 되니까 그런 기도는 고귀한 기도이기 때문에 하늘이 돕고 땅이 돕고 사람이 도와서 성취가 잘 된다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뭐냐? 미리 감사하고 미리 기뻐하고 이렇게 우리가 어, 기도를 하게 되면은 기가 올라가고 운이 좋아져서 기도 성취가 잘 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이제 이 덕분입니다 공부를 하면서 제 체험 사례를 한 가지 소개하면은, 어 제가 그 작년 삼월 달인가 그 서대산의 그 덕분스쿨에서 공부할 때 그 성담 스님께서 당신이 되고 싶은 게 뭐요? 제가 저는 힐링 대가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저는 원래 이 덕분입니다 이 덕분 철학을 알기 전에는 저는 그저 어디 저 발치유를 하고 하면서 힐링하우스를 평택에서 운영했는데, 이 덕분입니다 이 덕분 철학을 알고 나서는 꿈도 커지고 좀 제가 능력도 더 커진 것 같아서 이 목표를 크게 잡았죠. 그랬더니 그러면 어디 삽니까? 그래서 지구에 삽니다. 그랬더니 이제 왜 그걸 하고 싶습니까? 딱 이? 그 힐링 대가가 왜 되고 싶냐 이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저도 모르게 탁 나간 말이 다 고쳐주려고요. 다 고쳐주려고 이 얘기가 있어요. 다. 이 다 함께하고 다가 딱 연결되니까 이게 무슨 기도가 된 거예요? 이제 와서 생각하니까 그때 그게 바로 고귀한 생각이 담긴 기도가 바로 나간 거예요. 그러니까 시작이 끝. 바로 성취가 돼가지고 그동안에 제가 한 삼 개월 정도 앓던 그 치통이 그냥 그 즉시 없어져가지고 낮에까지도 그냥 몇 달 동안을 밥 먹을 때마다 아프고 괴로웠었는데 이것이 병원도 안 가고 약도 안 먹어요, 저는. 왜? 제가 힐링을 하기 때문에 약은 안 먹고 내가 스스로 고치는 노력을 하는데 참 고생을 그때 많이 했었는데 아 그냥 그때 그 강의를 들으면서 감동에 그 강의 시간 한 시간을 그냥 보내고 나갔고 집에 와서 저녁을 먹는데 그냥 아주 즐겁게 먹고 나서 보니 어? 내 치통이 어디로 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때 야, 이게 바로 이 감동을 많이 받고 이게 하게 되면 그 내가 좋은 기운을 받아서 좋은 호르몬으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내가 치유가 되는구나. 그래서 제가 나중에 알게 됐지만 그때 나온 그 호르몬이 바로 최근에 알려진 다이돌핀이라는 호르몬으로 제가 예, 예, 아마 예상을 합니다. 그것은 예, 그 엔돌핀의 삼천 배에서 사천 배가 되는데 하여튼 그거는 깨달음으로 인해서 아주 감동을 크게 받았을 때 나오는 그 호르몬이라고 하는데 제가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. 자, 오늘 에, 방송을 이 정도로 마치고 어, 여러분들 같이 에, 또 오늘도 좋은 시간 돼서 감사합니다. 덕분입니다. 아하하하하. 여러분 소원이 다 이루어지셔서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